자, 10번부터 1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자, 기업이 주식과 채권 등 증권을 발행함으로써 자, 경영활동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한다. 그렇대. 자, 증권 그냥 두 번 나와서 체크하는 겁니다. 증권을 발행하는 그 기업은요, 증권의 발행 사실과 취득 절차를 안내하는 방식으로 자, 투자자들이 증권의 취득을 위한 의사표시인 청약을 하도록 권유한대. 자, 이 기업이. 자, 근데 이때 청약을 권유받는 대상이 50인 이상인 경우를 공모라고 하고, 그렇대. 50인 미만인 경우를 3호라고 한다. 그럼 50인이 굉장히 중요하겠네. 그러면서 자, 제가 3호는 취득한 증권은 타인에게 되파는 전매가 1년간 제한되는데 다만 청약을 권유받는 대상이 50인 미만이더라도, 원래 3호인데 1년 내 증권 전매가 가능하다면 뭘로 간주된다? 자, 공모로 간주가 된답니다. 자, 기업이, 자, 그래서 기업이 뭐 증권 계속 나오네. 자, 이번엔 증권거래소인데, 자, 증권거래소에 증권을 거래 물건으로 등록하면 상장법인이 된다. 상장법인은 얘는요. 자, 자본시장법에 따라 중요사항을 시장에 공개할 공시 의무를 지린다. 자, 그렇대. 자, 중요사항은 합리적인 투자 판단과 상장법인의 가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정보이다. 그러면서 자, 상장법인이 중요사항을 자, 공시, 자, 반복되는 것을 체크한 거고요. 자, 공시하지 않으면 자, 시장 참여자 간의 정보 불균형이 발생하며, 자, 이것은 자, 증권시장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를 떨어뜨리고 시장의 효율성을 저해하게 된다. 그래서 공시 의무는 자, 상장법인이 금융위원회에 공시자료를 제출함으로써 이행되며, 자, 제일 마지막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료를 제출하지 않거나 자료에 불완전한 정보를 기재한 상장법인은 제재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자, 여기서 지금 계속 반복이 되는 거는 자, 뭐? 무슨 의무? 공시 의무. 자, 무엇을 제출해야 한다? 자료를 제출해야 한다 정도만 좀 체크 좀 해볼게요. 자, 공시 의무는 자, 발행시장과 유통시장에서 발생한다. 발행시장에서 자, 상장법인은 계속 나오는 거지, 그지? 위에 문단부터.
자, 증권을 공모할 때마다, 자, 증권을 뭐 한다고요? 공모할 때마다 증권 신고서를 통해 중요사항을 공개함으로써 공시 의무를 이행한다. 자, 공시 의무. 이렇게. 자, 반면, 자, 상장법인이 이번엔 3호네. 3호로 증권을 발행한 경우에는, 자, 공시 의무가 면제가 된대요. 자, 면제되기 때문에 증권신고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이거 증권신고서 제출 한 해만에 중요한가 봐. 제출하지 않아도 된다. 자, 발행시장에서의 공시에 포함되어야 하는 중요사항에는, 자, 여기에는, 자, 공모하는 증권의 수량 및 가격 등의 공모 관련 사항과, 자, 일단 요거 공모 관련 사항과, 자, 상장법인의 사업 내용 및 대주주에 관한 사항 등의 발행인 관련 사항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상장법인이 제출한 증권신고서가, 자, 금융위원회의 심사를 통과하여 증권이 발행이 되면, 제일 마지막, 상장법인은 청약을 권유하고 투자자는 해당 증권을 청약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뭡니까? 자, 증권신고서 뭐 제출해가지고, 자, 뭡니까? 지금 여기 공시 의무를 어떻게 이행하는지 공모와 사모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죠. 자, 유통시장은, 자, 공모 절차를 거친 증권이 투자자들 간에 거래되는 곳이다. 여기에서는 증권의 매매가 끊임없이 이루어지며 가격 또한 변한다. 따라서 상장법인은, 자, 투자 판단에 필요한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제공할 공시 의무를 지니는데, 자, 여기도 이렇게, 자, 상장법인은요, 발행인 관련 사항 가운데, 자, 아까 발행인 관련 사항이 있었습니다. 변동된 사항을 반영하여 기업의 현황을 일정 기간마다 공시하는 정기 공시를 해야 한다. 이거래. 그리고 투자자의 투자 판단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경영정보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이를 신속하게 공시하는, 자, 수시 공시를 해야 한대요. 자, 한편, 자, 공시되지 않은 정보를 특정인에게 투자 설명회 등을 통하여 선별적으로 제공하고자 한다면, 자, 어떻게? 그 제공에 앞서 동일한 정보를 어떻게 공시해야 합니다. 정보의 비대칭을 방지하기 위한 이러한 공시를 공정공시라고 한다네. 그럼 여기 뭡니까? 자, 유통시장에서의 공시 의무에 대해서 얘기했죠. 요 정권은 뭐였습니까? 그러면 발행시장에서의 공시 의무를 어떻게 제시해 주는 거였고, 자, 자본시장법에서는 자, 공시되지 않은 정보를 거래에 이용하는 것을 규제한다. 자, 대표적인 규제로는 자, 미공개 중요정보 이용 행위 금지가 있다. 자, 요거 중요하대. 대표적인 규제래요. 자, 미공개 중요정보 이용 행위란 자, 중요사항 중 공개되지 않은 것을 특정 증권 등의 매매에 이용하거나 타인에게 이용하게 하는 것을 이르는데, 자, 이 규제의 대상은 상장법인의 임직원 등의 내부자와, 내부자고요. 자, 내부자로부터 직접 정보를 받은 1차 정보 수령자. 요건데, 자, 단 해당 정보를 인식하더라도 그 정보가 거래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면 이는 미공개 중요정보 이용 행위라 볼 수 없다. 볼 수가 없대요. 그 다음에 이와는 별개로 제일 마지막이니까 잘 보셔야 돼요. 1차 정보 수령자로부터 정보를 받아 이를 증권 매매에 이용하거나 타인에게 이용하게 했다면 이는 시장 질서 교란 행위 금지를 위반한 것으로 처벌받게 된다. 그럼 여러분들 여기 두 가지 나와요. 자, 미공개 중요정보 이용 행위. 자, 내부자하고 1차 정보 수령자. 그 다음에 시장 질서 교란 행위는 뭡니까? 1차 정보 수령자로부터 정보를 받아가지고 매매 이용한 거. 마지막에 나온 거기 때문에 요거 두 개 잘 체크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12번 보겠습니다. 아, 요거 화법과 작문, 언어와 매체 둘 다 오답률 2위였는데 항상 자, 3점짜리 나오면 이게 중심 내용과 관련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자, 보기 보시면은 자, 배터리 제조사 갑은 자, 회사 내 2022년 7월 증권거래소에 주식을 상장하면서 대표이사 겸 대주주 A의 지분이 누락된 증권신고서를 제출했대. 그 뭔가 잘못됐네. 자, 갑은 2024년 6월 A가 보유 주식 중 일부를 주기적으로 매도한다는 계획을 공시했다고 합니다. 근데 A는 뭐야 지금? A의 보유 주식 자체가 좀 어떻게 했어요? 누락된 증권신고서를 줬는데, 자, 이후 A는 계획대로 주식을 매도하고 있다. 같은 해 10월 A와 갑의 임원 B는 자, A하고요. 제조사와 갑의 임원이래 내부자겠네. 자, 갑의 지난 분기 영업이익이 시장 예상치를 크게 밑돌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으나 갑은 이 사실을 뭐 하지 않았어? 공시하지 않았어. 자, 공시 의무를 좀 위반한 거네요. 자, B는 자산관리자 C에게 이 사실을 전달하였고, 자, 1차 정보 수령자겠네. 자, C는 갑의 주가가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자신의 고객들이 보유하고 있던 갑의 주식을 매도했다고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갑이 증권신고서에 A의 지분을 기재하지 않은 것은 중요사항을 누락한 것이므로, 그죠? 갑은 공시의무를 위반했죠? 누락했으니까. 자, A가 2024년 10월 이후에 주식을 매도하더라도 그 행위가 6월에 공시한 계획대로 행해진 것이라면 A의 주식 매매는 미공개 중요정보 이용 행위에 해당하지 않죠. 그죠, 그죠. 그냥 뭐야? 6월에 공시한 계획대로야. 그렇죠? 아직 이 뭡니까? 자, 10월에 알게 되는데 그냥 6월에 계획했던 대로 한 거니까 이거는 뭡니까? 미공개 중요정보 이용 행위에 해당하지 않겠죠. 자, 3번 영업이익이 시장 예상치를 크게 밑돌았음에도 이를 신속하게 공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갑은 자, 수시공시 의무를 위반한 게 맞지? 자, B가 그 임직원, 내부자 C에게 갑에 관한 중요사항을 전달한 것은 공개되지 않은 상장법인의 정보를 타인에게 이용하게 한 것이므로, 그죠? B는 미공개 중요정보 이용행위 금지를 위반했다고 볼 수 있죠. 자, C가 B로부터 받은 정보를 활용해 주식을 매도한 것은 1차 정보 수령자로부터 받은 정보를 자, 매매 이용한 것이므로 자, C는 시장 질서 교란 행위로 처벌받게 되겠군요. 자, 잘 보세요. 자, C가 B로부터 받은 정보야, 그지? 1차 정보 수령자가 누굽니까? C죠. B는 누군데? 내부자잖아, 내부자. 내부자잖아요. 자, 정보를 매매에 이용한 것이다. C는 시장 질서 교란 행위로 처벌받게 되겠군인데, 자, 시장 질서 교란 행위 뭡니까? C가 누구한테? 고객한테 얘기하는 거고, 제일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었죠, 그죠? 그래야 시장 질서 교란 행위고, 자, C는 뭡니까? B로부터 받은 걸 가지고 주식 거래에 이용한 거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미공개 중요정보 이용 행위를, 미공개 중요정보 이용행위 금지를 위반한 게 되니까 정답이 몇 번이요? 5번이요. 항상 그 생각하시되 가장 마지막에 나오는 부분들은 제일 중요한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확실하게 구분하셔서 여러분들 중심 내용을 파악해 주셔야 됩니다.